네, 안녕하세요. 할리고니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케아에 왔습니다. 날씨가 우중충한 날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코로나 전에 있던 노란 플라스틱 가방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이겠죠. 모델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괜히 요리하는 척을 해봤습니다. 나중에 뒷마당에서 이렇게 요리해서 먹고 싶네요. 벽에 설치할 수 있는 자전거 거치대입니다. 자전거를 내부에 보관할 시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켓이 하나 걸려 있었는데요. 혹시나 누가 훔쳐갈까봐 봤더니 역시나 붙어 있었습니다. 샐러드 그릇으로 쓰면 좋을 듯한 그릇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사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패스. 여담으로 여기 사람들은 이케아를 아이케아라고도 하는데요. 이케아는 스웨덴 기업인데 영어권 사람들이 비영어권 언어를 영어화하여 아이케아라고도 발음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케아가 더 익숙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장난감 코너입니다. 귀여운 인형들을 보니 한국에 있는 조카 생각이 났습니다. 나중에 한국에 방문 시 하나 사가야겠습니다. 이쪽은 카페테리아인데요. 코로나임에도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제가 원하던 걸 찾았습니다. 나무 플레이트 같은 것을 원했는데요. 원래는 이런 스타일을 원했는데 작은 거밖에 없더라고요. 가장 패턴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원형으로 돌아가는 나무 플레이트도 있더라고요. 테이블 가운데 소스들을 올려놓고 돌려서 여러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커피 프레스도 있었습니다. 집에 이미 있으므로 패스. 지나가다 신기한 제품을 발견했습니다. 작은 믹서 같은 건데요. 거품을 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러그 코너입니다. 아즈텍 패턴의 담요를 찾고 있었는데 담요는 없고 카펫과 쿠션 커버만 있었습니다. Candle 코너에 도착했습니다. 시즌 상품인 pumpkin spice candle이 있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마지막은 식물 코너입니다. 많은 종류의 식물들이 있고 제일 마음에 들었었던 건 이 작은 대나무였습니다. 이 식물 코너를 마지막으로 끝입니다. 더 나아가면 warehouse로 제품 넘버를 이용해 가구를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